안녕하세요. 환승맛집 MC 민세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 삼각지편에 이어서 망원역에 나와 있는데요. 망원동은 예쁜 카페도 많고 한강도 바로 옆에 있어서 놀기 좋은 동네라고 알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맛있는 밥이랑 단술도 하면서 간단한 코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저희가 첫 번째로 온 식당은 망리단길에 있는 섭식당입니다. 망원역 2번 출구로 나와서 시장을 끝까지 지나고 나면 바로 위치해 있는 식당이고, 제가 평소에 지브리 영화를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있는 소품들이나 이렇게 나오는 세팅들이 지브리같이 엄청 귀엽게 나오고요. 저희가 시킨 메뉴는 네기토로 벤또와 차슈 벤토와 그리고 카니크림 고로케입니다. 저희가 먹어보고 맛평가를 해드릴게요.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네기토로 벤또부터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김에다 싸먹어서 그런지 약간 초밥 먹는 느낌도 나고, 근데 얘만 따로 먹어. 엄청 입에서 바로 녹아요. 되게 씹는 느낌이 안 들고 이런 생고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은 맛이에요. 그 다음에 차슈 덮밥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차슈를 구워서 그런지 되게 식감이 좋고, 우리가 평소에 막 라멘에 들어가 있는 그런 부드러운 차슈의 느낌은 아닌데 숯불향이 엄청 나서 와사비랑 먹었을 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기가 두꺼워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슈 덮밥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엄청 부드럽다.
진짜 맛있다. 이건 더럽나? 게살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흔히 빵집에서 먹을 수 있는 고로케 느낌이랑 엄청 다른 그냥 식사 같은 느낌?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따뜻할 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서 나오자마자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벤또를 시키면은 우유로 만드신 푸딩이 제공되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엄청 차가워서 음식 다 드시고 입가심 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진짜 우유 맛. 근데 식감이 엄청 좋다. 그래서 이렇게 식사하시고 우유 푸딩까지 드시면은 완벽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맛있게 벤또를 먹고 다음에 술집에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맛있게 벤또를 다 먹고 술집으로 가기 전에 카페에 잠깐 들려서 따뜻한 음료를 먹으려고 들어왔습니다.
Australia nation color. Yellow and green color. I got the jacket as souvenir.
저희가 온 카페는 딥 블루 레이크라는 카페고요.
So I don't know that day is the winning day of that day is that day Australia win the
되게 커피에 진심인 카페인 것 같아서 저희가 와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킨 거는 쿠스미 티, 시나몬 바닐라 라떼랑 오트 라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디저트로 레몬 오렌지 파운드 케이크까지 시켰어요.
yeah in World Cup game. So everybody
티를 조금 더 우릴 때까지 커피를 먼저 마셔보겠습니다.
one man saying, "Hey, Australia!" to me.
그 오트 라떼가 오틀리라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약간 오곡 우유?
Because I'm Korean.
귀리? 그 우유로 라떼를 만든 것 같은데 엄청 고소하고 담백하면서 겨울에 먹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Korean people in Australia. People in Australia.
시나몬 바닐라 라떼 마셔볼게요.
The door because she wants like somebody to open it because she thinks I'm in there.
이게 냄새를 맡으면은 시나몬 향이 나는데 생각보다 맛에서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엄청 단 걸 못 드시는 분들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은 바닐라 라떼 맛이에요.
I guess like the first month that I left, so like in September, she would like wait by the door, waiting for me to like come back.
그리고 다음은 쿠스미 티.
Girls, like teenage girls, like between like 18 to like looking to see if she could find me.
약간 민트 향도 나고 얼그레이 향도 나고 되게 다양한 티의 향이 다 나는 것 같아요.
You have to go. I love your dog.
<laughs> She's so Her like stuff to go outside.
마셔볼게요. 이거 원래 모래시계가 끝나면 마시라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티 향이 많이 안 느껴져서 조금 더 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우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민트 향이 생각보다 많이 나는데 마셨을 때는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케이크를 먹을게요. 레몬 오렌지라고 하는데 어떤 맛일지. 제가 원래 파운드 케이크를 진짜 좋아하는데 엄청 부드러운, 여기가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여기 위에 있는 이 레몬 요게 잘 녹아 있어서 엄청 맛이 잘 느껴지고, 이 빵은 약간 오렌지 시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상큼한데 레몬의 약간 달고 시큼한 맛도 같이 느껴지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래서 두세 명이서 먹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맛있게 디저트까지 먹고 술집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뭐 아프시다는데. 저희가 원래 가려던 술집이 휴무여가지고 저희가 알아봤던 다른 바에 왔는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고 노래도 좋고 되게 여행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바에 왔습니다. 저희가 시킨 술은 유자 마티니, 엑스트라 하이볼, 살구 럼 스무디이고요. 제일 먼저 나온 유자 마티니부터 먹어볼게요. 일단 라임 향이 엄청 많이 나고 되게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이 생겼어요. 엄청 술 맛이 많이 나는데? 여기 들어있는 게 유자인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유자 맛은 많이 안 나는데 바로 이렇게 약간 기분 좋아지는 그런 술이고, 다음은 엑스트라 하이볼. 엄청 탄산음료 같은 맛? 이거 계속 꿀떡꿀떡 마시게 되는 그런 술인 것 같아요. 도수 생각보다 높지 않은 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이볼 시켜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살구 럼 스무디. 스무디에서 어떻게 술 맛이 느껴지는지 한번 마셔볼게요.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살구 스무디인데 질감도 완전 스무디인데 술 맛이 은은하게 나고 이거 술 못 드시는 분들이 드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세 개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안주로 시킨 거는 곶감 버터. 근데 보통 제가 술집에서 이런 걸 시키면은 곶감 크림치즈 말이? 약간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곶감 버터라는 이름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소금처럼 생긴 걸 찍어서 먹어보라고 하셔서 먹어볼게요. 엄청 입자가 큰 소금 같은. 그리고 이게 소금이 맞아요. 짠데 곶감이 원래 좀 다니까 조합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망리단길에 있는 바인데 저희는 6시에 맞춰서 들어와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평소에는 웨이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다들 친구들이랑 망원동 놀러 왔을 때 분위기 좋은 술집 가고 싶으면은 녹턴사카바에 와서 기분 좋게 한 잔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오늘 망원동에서 맛있는 코스도 소개해드리고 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는데 날씨가 좋으면은 바로 앞에 한강도 있으니까 한강까지 가셔서 완벽한 코스로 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촬영 당일이 수능 날인데 모든 수험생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눈피셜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